주식회사 커미조아의 EtherCAT 통신 slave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커미조아의 EtherCAT Slave는 고속산업용 EtherCAT 네트워크로 넓은 범용성과 접근이 쉬운 개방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이더넷 기반의 slave들과 비교하여 별도의 스위치나 허브를 사용하지 않고 범용 유티피 케이블을 사용하므로 저비용 고사양의 fieldbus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최대 천이십사 개의 slave device를 연결 가능하며 모든 형태의 topology를 지원하므로 유저분들은 제약 없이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구성의 예는 라인, 버스, 트리, 스타형 등등이 있으며 ring topology를 통해 이중화 지원이 가능합니다. 커미조아의 EtherCAT Slave는 장비 제어, 의료 장비, 자동차 제조, 휴대용 장비 등 전 세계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COMIZOA EtherCAT Slave만의 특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별도의 프로세서 필요 없이 EtherCAT Slave가 직접 입출력 제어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초기 구성 비용 절감은 물론이며 신호 처리의 신뢰도도 향상됩니다. 아날로그 신호 필터링을 위한 ARM 프로세서, 플래시 메모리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데이터 필터링에 따른 씨피유 부하 우려가 해소됩니다. 커미조아의 EtherCAT Slave는 이티에스, 이씨에스, 이브이에스로 크게 세 가지 기본 시리즈로 구성됩니다. 이티에스 시리즈는 단독 터미널 타입의 slave로서 다양한 connect 타입을 제공합니다. Connect 타입은 구체적으로 Molex, E-con, 스크류, O-ring 타입으로 나뉘어집니다. 해당 시리즈는 배선 작업이 용이하여 분산 제어가 필요한 복잡한 장비 공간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씨에스 시리즈는 stack 타입의 slave로서 latch header 형태의 커넥터를 제공하여 편리한 배선이 가능합니다. 해당 시리즈는 전면부 슬라이딩 체결 방식으로 소형 장비 공간에서 활용이 높습니다. 이브이에스 시리즈는 vertical 타입의 시리즈입니다. 해당 시리즈는 수직 형태의 외형으로 장비의 공간이 협소할 때 활용도가 높습니다. 각 시리즈마다 디지털 in-out, 아날로그 in-out, serial, 카운터, EtherCAT 허브 등으로 기능별로 모듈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커미조아는 다양한 고객사 장비에 적합한 EtherCAT 오디엠 slave도 제작합니다. 커미조아는 사용자의 편의성과 설비의 확장성, 공간 효율성을 고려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구체적인 예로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사양 및 환경에 맞는 기능들의 인터페이스 회로를 일체화하여 설치 공간을 절감할 수 있도록 구성된 EtherCAT 기반의 수많은 오디엠 제품 시리즈가 개발되었고 현재 상용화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커미조아의 EtherCAT 오디엠 slave는 최적의 공간 활용을 통해 전장 배선의 단순화도 가능하지만 EtherCAT 기반의 특수 기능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 예로 신제품으로 출시된 두 개 제품이 있습니다. 사 채널 온도 컨트롤러 모듈 제품인 커미 티씨유 공사, 그리고 초음파 유량계 계측 제어 커미유 에프씨가 있습니다. 오디엠 제품 개발이 완료되면 협의 후 각종 인증 절차도 진행됩니다. 기본적으로 커미조아의 EtherCAT Slave는 EtherCAT 마스터 보드 제품과 연결 후 slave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아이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션 제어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slave 아이오 기능만 사용한다면 EtherCAT 마스터보드 제품 없이도 커미조아의 EtherCAT 소프트웨어 마스터 구성을 통해 아이오 제어가 가능합니다. 해당 소프트웨어 마스터 방식으로도 커미조아의 디아이오, 에이아이오 모듈을 손쉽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커미조아의 EtherCAT Slave 제품을 간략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커미조아의 다양한 제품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세요.